매치 포인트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박상현 이겨라 제발.
예, 김정우 선수와 또 많은 연습을 그렇죠.
짭제가 또 테란 또 원원은 또 기가 막히게 잡는다 그러더라.
저그가 많은 맞춤 플레이를 가겠다는 거.
짭제가 two hatchery 플레이 진짜 잘해.
우선은 이렇게 시작 barrack 더블과 더불어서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 견고하게 갖추고 상대가 spire tech의 유닛을 선택을 했을 때 발키리 3기 드론 하나 빼고 있거든요.
그 있잖아, 매치 포인트 그냥 밥 먹듯이 하는 유행 build. Two hatchery 하면서 미네랄 가스 멀티 동시에 핀 다음에 운영. 자, 역시 two hatchery 하죠.
11시 쪽으로요.
짭제동 전매 특허.
spire를 건설을 하고 나서 mutalisk를 소수 찍은 를 더 많이 찍어서 아예 공격적인 형태로 가져가는 형태도 저그가 테란을 상대로 보이다 보니까 테란이 조금 과하게 수비를 하다가 또 섣부르게 나가다가 반응 어떻게 해서 경기가 빠르게 끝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있어. 원래 그러니까 이제 역사상 보면은 원래는 저그들이 two hatchery만 했어. Two hatchery 대 원래 two barrack만 했었는데 two hatchery가 할만했거든, two barrack한테. 어떻게 보면 맞춤이지, 본진 two barrack한테 two hatchery가.
네. barrack 더블로 시작하고 마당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뭐가 나왔냐면은 그게 나왔어.
네. lair tech 올려요. 거기에 공격성까지 더해진 이 박상현 선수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이제 상대가 아주 공격적일 거야라는 것에 약간 겁을 집어먹고 방어타워 많이 건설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도리어 좀 더 부유해지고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대방의 mutalisk에 잡아먹히는 경우도 있거든요.
Barrack 더블이 나온 거야. 최연성이가 barrack 더블 들고 나와가지고 저그들 개 피똥 싸다가 그 마시가 3 hatchery 들고 나왔거든. 그러니까 barrack 더블 상대로 할만하네, 마시의 3 hatchery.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barrack 더블에서 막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막 barrack 더블 2 barrack, barrack 더블 선엠베, barrack 더블 원원원 막 별게 다 나오고 시작한 거야.
본인이 해야 될 걸 반드시 하는 그런 그 심리모드 플레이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원원원이 또 개같아지네.
오버로키 찔러 넣으면서 좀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래갖고 다시 two hatchery를 했어.
barrack 더블 이후에 선아카 build 쪽으로 가다가 잡은 사실을 말이죠.
요런 식으로 된 거거든, 역사가. 그러니까 이 two hatchery가 사라졌던 게 <clears throat> barrack 더블 two barrack 때문에 그래.
네.
그래서 왜 two hat를 하는지 왜 배더블하고 이렇게 하는지 그냥 알고 보면은 더 좋지.
빠져나가는 일꾼을 계속 물어뜯고 있는 상황인데 예. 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일단 marine medic이 처음에 나가, stim up 돼가지고 한 부대 정도가 나가.
생각이 다 다르죠? 네. barrack 더블 이후에 약간 bionic 체제로 약간 12 앞마당 이후에 12 자체도 약간 부유하면서 엠베까지 갖춰지고 있고 뮤탈 tech는 올라간 상황에서 스캔 뿌려서 봐야 확인을 했던 것, 뭐 아무거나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럼 이제 그걸로 뮤탈이랑 얼마나 실갱이를 잘하느냐. 그러니까 이재호가 하는 게 진짜 two hatchery 상대로 개 교과서적인 근본 플레이. 뮤탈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marine 조금 기어나가 있고 시간 벌면서 계속 하는 거.
네. 가스는 언제 채취하기 시작했는지 유닛이 나왔는지 여부도 드론 하나 좀 빼고 있습니다.
이게 짭제동이 하는 게 매치포인트에서 되게 좋아요. <clears throat> Two hatchery 뮤탈하면서 미네랄 멀티 3햇 그리고 가스 멀티 4햇.
입구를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개발 중이에요. mutal 찍으면서 수비적으로 상황을 만들고 난 이후 상대방을 붙잡아 놓으면서 두 군데를 지금은 다 돌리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게 근본이야. 이것도 매치포인트에서 이것도 진짜 많이 나왔어. 이게 어느 시대 때 나왔냐면 김윤환 알지? 김윤환 시절에서 많이 나왔던 거거든 저게.
예, 변칙수도 뭐 종족전은 다릅니다만은 이 맵에서 되게 엉뚱한 방향에다가 hatchery도 펼치고 거기에서 자원 먹어가면서 상대방을 좀 당황시켰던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근본 대 근본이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짭제도 함부로 테란 본진에서 왔다 갔다 못하는 게 지멀티 다 날라가거든. 개지랄 떨다가.
중립 확장기도 한번 들렸다가 갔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누가 더 잘 끄느냐.
뮤탈 지금 5시로 먼저 톡톡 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차피 짭제도 함부로 견제를 막 못 들어가는 게 지금 드론 째야 돼.
11시 가져가는 타이밍까지 확인했어요. 예. 약간 다르지만 지난번 경기와 약간 좀 비슷한 형태의 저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뮤탈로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근데 만약에 테란 본진으로 들어가? 근데 marine medic 기어나와?
빠른 tech인 것 같은 그 two hatchery이지만 실제 mutalisk는 다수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자원에서 욕심을 내고 있고 지금 뭐 5기 정도 병력이 일찍 모인 bionic 병력이 좀 일찍 출발하지 못하게 일단은 밀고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병력 자체가 있다가 깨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계속 나오지 말라라고 에 대해 대항해서 상대가 hatchery 지어진 타이밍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자신이 전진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고 뒤쪽에 계속 못 나오게 두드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예 대비까지 해놓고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럼 못 째거든. 그러니까 서로 이제 눈치 싸움하면서 시간 계속 끌어야 돼. 김윤환, 아니 김윤환이네. 짭제 입장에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매치가 이게 가능한 이유가 언덕 많고 거리 멀고 시간 벌 때 많으니까. 나오는 거 보고 찍는단 마인드로 계속 시간 버는 거야. 짭제는 이거 못 오게. 그리고 이런 게 있어. 막 선엠베 오barrack 같은 경우에는 marine medic이랑 뮤탈이랑 교환해도 돼. 교환해도 돼요. 어차피 소모전 개념으로다가 marine 존나게 많으니까. 근데 two barrack, 3barrack 같은 경우에서는 marine medic이 뒤지면 안 돼.
네. 지금 시기가 진짜 있는 박상현 선수 인호 같습니다.
만약에 다 잡아먹히잖아? 복구가 안 돼 이거.
bionic
그래서 이재호도 좀 많이 못 나가 이거.
병력들이 한번 간을 보는데 생각보다 많았었고, 게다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11시 쪽 자원 욕심을 많이 내기보다는 가스를 전부 다 소모해주면서 mutalisk로 일단 버티기 형태였었거든요.
이거 그냥 압박 주러 나간 거야. 야, 나 그냥 병력 뽑아라. 나 가는 척 하니까. 요런 거야. 2barrack에서 3barrack에서 뽑은 거는 계속 이제
네.
그러다 저글링까지도 이 mutal과 함께 자원을 풀로 소비해서 병력을 뽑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모아야 돼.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테크를 탔잖아.
네.
아무리 3barrack을 일찍 올린 그 이재호 선수라 하더라도 이게 타이밍을 너무 일찍 잡았다가는
그래서 이 병력이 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재호도 신중한 거야. 이 병력이 죽으면 안 되니까.
실제로 이재호 선수는 1업까지 기다렸어요.
이재호도 이 병력 다 죽어버리면 끝이거든.
네.
네.
나오기 시작하는 mutalisk 지금 11기로.
이거 좀 무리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역언덕에서 일단 시야를 잘 벌 수,
거기에서 저글링을 동원을 해서 지금은 싸울지.
네.
시간을 잘 끌 수 있어가지고.
지금 저글링 다수를 뽑았거든요.
근데 이재호 이 병력 다 죽으면 좆되는데?
들어가서 이 병력 잡아먹기 위한 움직임.
어?
자, 병력 숫자 mutalisk 들어가면서 이 병력 걷어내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예, 지금 bionic 병력들의 업그레이드가 지금 됐는지도 지금 중요하겠고요.
네, 오오오.
이재호?
자, 공일업이 되긴 했어요.
네. 들어와서 이 병력 숫자 한두 기라도 한두 기라도.
어떤 자신의 병력의 합류가 더 빠른 지역에서 싸웠음에도 잡혔습니다.
이게 3barrack에서 뽑은 거여가지고 다시 모으려면 한 세월이야. 이게 매치가 이래요. 언덕이 많아가지고 이거 조졌어요.
진출 시기에 관련된 그 심리전이 추가하는 그 상황에서 좀 상대방의 그 빠른 타이밍에 의해서 쓸렸었고, 그때는 시작 자체가 가능한 빌드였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왜 안 빼냐면은 마린 메딕이 살아있으면 저그가 함부로 못 째거든. 저그가 함부로 막 못 째. 드론 막 못 눌러.
근데 지금은 12합으로 시작한 상태에서 hatchery를 펴놓은 상태였었고, 테란의 의도를 mutalisk 5기가 계속 파악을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다 마린 다 잡아먹었잖아. 그럼 뭐가 무서워? 저럼 이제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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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이지.
해가 됐었으면은 추가적으로 드론을 더 풍부하게 찍지는 못할 텐데 mutalisk로 계속 상대방 못 나오게 만들면서 lurker까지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변수만 차단시키면 되니까 뭐라 예를 들어서 뭐 dropship?
네.
lurker를 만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defiler의 합류 시점이 될 수 있겠는데 defiler의 합류 시점
그리고 vessel 쌓이게 하는 거? 그리고 꼬라박? 요런 것들만 없으면은, 그러니까 이재호 입장에서는 업그레이드 잘 돌리면서 vessel 잘 모으면서 싸움 잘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입장에서 조금 충격적인 그 결과가 돼버렸었고, 일단 dropship애들이 좀 휩쓸렸으니까요.
<clears throat> 불리한 상황에서 dropship은 진짜 개도박이야, 개도박.
물론 이 저그의 그 병력들과의 교환이 어느 정도 되긴 했었는데
가스 병력을 좀 끊어야 더 전진을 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까 마린 메딕이 다 잡아먹혔으면 안 됐어 원래. 마린 메딕이 원래 다 잡아먹혔으면 안 되는데 잡아먹혀가지고.
defiler가 포함된 저그의 병력이 전진까지 해서 입구 쪽에다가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공간을 만들고 여차하면은 뭐 dropship으로 찔러서 상대방의 가장 깊숙한 부분을 공략하는 것에 뭐 지금은 대항을 해서 박상현 선수는 테크 업을 사실 본진이 아니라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다가 지었어요.
그러니까 5barrack 이런 건 괜찮아. 소모되면 괜찮아. 5barrack 같은 경우에는 마린도 많고 어차피 테크도 천천히 타고 마린에 힘 빡 준 거여가지고 소모전 일어나면 괜찮아. 근데 이게 3barrack에서 뽑은 거는 다 뒤지면 안 돼 원래. 야 근데 힐러를 하네? 그거 알아? 힐럴도 옛날에 존나 유행했던 빌드예요 이게.
언덕 위쪽에 lurker 배치가 돼 있어서 깊숙하게 올라가기 좀 힘든 채워놓고 있거든요.
근데 왜 없어졌는 줄 알아? 이것도 역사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투팩 탱크 있잖아 이윤열식.
벙커 3개를 수비용도로 어느 한순간 구멍이 뚫리게 되면 테란으로선 좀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힐럴이 원래 사라졌어. 그래가지고 저럴, defiler, 버티기 버티기,
네.
앞마당 쪽이나 저 미네랄 확장 쪽에 defiler 도착하는 순간 생고생을 할 수.
4가스 울트라 요렇게 된 거야.
일찍 끊어내면 시간 더 벌었습니다.
힐럴이 저 탱크 무대기를 못 이기는 거야.
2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히드라 같다 보니까 defiler만 암살하는 식의 어쨌든 플레이는 겉으로서 하지를 못했고
왜냐면은 plague 한 swarm에 plague 한 대 맞고 이러면은 싸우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들어왔어요.
근데 dropship?
예, 히드라와 히드라 이거
시야 들어왔어요.
어?
보기 힘든 조합이거든요.
야 이거
구멍 났어요.
여기 mutalisk가 좀 있었는데 내린 병력.
지금 몰라.
예, lurker 들어가고 있었죠.
이거 신경 쓰고 있어. 이거 몰라.
전진이 시도되는 시점이다 보니까 떨어질 때까지 신경을 못 썼습니다.
와 이거 존나 큰데?
네, 하지만 이 병력이 좀 나와 있고.
아 근데 메딕이 없어, 메딕이 없어, 메딕이 없어. 이재호 급하다. 이재호 급하다. 아 메딕이 없어, 메딕이.
자, 그냥 이 병력으로 화력으로.
아
네.
자, 2업으로 2업으로 2업으로
메딕이 없어, 메딕이.
어떤 병력들이 한쪽 커널 쪽에
아 존나 급한가 보다. 이거 시간 진짜 엄청 잘 끌어야 되거든.
나오는 병력까지 좀 막아낼 수 있었고요.
지금 dropship 때문에 시간 엄청 잘 끌었어.
네, 히드라 defiler로 이제 가스병력 대한 대응으로 그러니까 lurker 위주와 그다음에 zergling defiler의 전진 자체는 psionic vessel의 irradiate에 조금 취약한 이런 부분이 있고 에 대한 어떤 데미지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전진하는 데까지는 성공을 지금 여기까지 전진하는 데는 성공을 했고
dropship 때문에. 야, 근데 히럴을 보네. 스타일 파악 되게 잘 됐나 보다. 저게 보는 순간 원래 탱크 뽑아야 되거든. 근데 팩토리 아까 막 날라댕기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marine medic으로 중간 다 끊어먹어야 되는데 이게 히럴이어가지고 싸먹히거든요. 끊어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marine medic한테 깡패야 히럴이.
plague의 병력이 아, 지금 녹아요.
그러니까 히럴을 히드라 lurker를 안 하는 이유 딱 하나.
진짜 한 대만 치면 되거든요.
탱크 무대기 때문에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대만 치면 좋은 게 히드라입니다.
탱크 무대기 때문에.
상하고 있는 건데 지금까지는 좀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저 11시 저거, 11시 뭘, 이거 되게 크다 이거는.
네.
여기서 생성하는 병력 내렸거든요.
이번엔 medic 있을 것 같은데?
효율적인 싸움을 만들기 위한 hydra와 defiler의 조합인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 상대방의 저 defiler만 툭 잘라내고 언덕에서
아, 이번에도 medic이 없네. 근데 얘는 왜 또 러커가 없어? 뭐야? 얘는 왜 러커가 없어?
네.
버티면서 dropship으로 이 멀티를 만약에 계속해서 마비시키는 결과를 만들어야 확장기지가 지켜지면서 언덕 위가 사수가 되면 아래 가스 확장기지도 내주는 상황이 되거든요.
저런 marine도 못 죽이잖아. 서로 정신 못 차리네 지금. 얘는 <laughs> 아주 빠벳을 못 죽여, 러커가 없어가지고.
네, 지금 양쪽으로 더 들어가는 상황인데요.
<laughs> 야, dropship 흔들기 봐봐.
방금 예, 동시 야,
와, 이거 이재호 대박이다.
예.
medic 없이.
매치 포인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dropship으로 가장 까다로운 동선을 공략을 했죠.
이게 무난하게 가만히 맞고만 있으면 못 이기거든. 탱크 없어가지고. 와, 이걸로 시간 진짜
네.
안 되고 멈춘 것이 아니라 vessel 생산을 줄이면서라도 지금 좀 drop
잘 끌었다. 야, 이거 이재호가 저 dropship 때문에 이기겠는데? 탱크도 나왔네 이제. 시간 다 끌어가지고.
게이트를 벌리기 위해서 깊숙하게 침투하는 거는 막을 수 있지만 bionic 병력을 한순간에 녹이지 plague로 보완을 하는 건데 plague가 안 뿌려진 상태면은 뒤로 테란이 슬슬 빠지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 가스가 좀, 정신 못 차린다 짭제. 아, 정신 못 차린다 이거. dropship에 너무 흔들려가지고 지금 돈이 없어, 돈이. 와, dropship 뭐야 이재호?
네, 와.
그러니까 이재호도 판단 진짜 좋은 게 히럴한테는 vessel 많이 모아봤자 의미가 없거든.
이 활용도가 떨어지던 시점에 하면서 plague 맞고 bionic 병력이 죽고 이러면서 공간이 만들어지는 건데 테란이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가장 먼저 11시와 본진 쪽을 양쪽을 포함된 병력을 모으고
그러니까 vessel은 처음에 안 죽었으니까 딱 거기까지만 뽑아놓고 탱크로 전환하면서 나머지 가스 다 dropship. 얘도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진짜 이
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이
판단이 너무 좋다.
테란이 위기를 느끼고 탱크를 모으는 시점부터 저게 안 되거든요.
네.
성춘이 형도 늙은이라서 이거 잘 안 해.
모였잖아요, 이미.
저 히럴이 탱크 나오면 조지거든.
탱크는 위치 잡고 여기 허리를 좀 자르는 상황이거든요.
bionic 병력
왜 marine medic vessel 안 해요? 왜 배틀 안 뽑아요?
취재
저것 때문에.
이재호 이 난전을 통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6대0.
탱크만 나오면 히럴은 할 게 없거든.
시도는 참신했지만.